안녕하세요. 꽃쌤입니다. 시카고 꽃보다 영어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의문문의 마무리 시간입니다. 의문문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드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do you know와 who is he를 한 문장으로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한 의문문이 딴 문장의 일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면 의문문이 아닌 순서가 됩니다. 즉, 주어 플러스 동사 순으로 다른 문장과 합치게 됩니다. Do you know와 who is he를 합치면 Do you know who he is? 당신은 그가 누구인지 압니까? 이렇게 who is he가 아니고 who he is로 되어서 들어갑니다. 다른 예문을 하나 더 볼게요. He knows와 who are you를 합치면 He knows who you are. 그는 당신이 누구인지 안다 입니다. 세 번째 문장, Do you think와 who is he를 합치면 Do you think who he is가 아닙니다. 이때는 Who do you think he is로 해야 합니다. 여기서 설명 들어갑니다. 본 동사가 think, suppose, imagine, believe, guess, say, tell 이런 등일 때는 의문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Do you think와 where does she live? 당신은 생각합니까? Where does she live는 그녀는 어디에 삽니까?를 한 문장으로 하면 think 동사가 있으니 의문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Where do you think she lives? 로 됩니다. 당신은 그녀가 어디에 산다고 생각합니까? 네 번째, I don't know와 is he rich? 나는 모릅니다. 와 그가 부자입니까? 를 한 문장으로 만들어 봅시다. 여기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을 합칠 때는 whether란 접속사를 사용합니다. 또는 whether 대신 if를 써도 됩니다. 이 whether나 if의 뜻은 이 문장에서 연결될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합치면 I don't know whether he is rich. 나는 그가 부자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다섯 번째, I don't know와 what does he study? 그는 무엇을 공부합니까? 를 합치면 I don't know what does he study 가 아니라고 했지요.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분으로 들어갈 때는 의문문이 아닌 순서, 즉 주어 동사 순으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고쳐볼게요. I don't know what he studies 가 됩니다. 여섯 번째, I don't know와 whom is he looking for? 그가 누구를 찾고 있나요? 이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치면 I don't know whom he is looking for. 나는 그가 누구를 찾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곱 번째, do you think와 what does he like? 그는 무엇을 좋아합니까?를 합쳐보겠습니다. 아까 언급한 think, suppose, imagine, believe, guess, say, tell 이런 동사가 있을 땐 의문사가 앞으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what이 앞으로 나옵니다. What do you think he likes? 당신은 그가 무엇을 좋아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요, 다음 문장을 비교해서 설명할 테니 잘 들어보셔요. 첫 번째, Did he say what she wanted? 두 번째 문장, What did he say she wanted? 이 두 문장은 의미가 다릅니다. 첫 번째 문장, Did he say what she wanted? 그는 그 여자가 무엇인가 원한다는 것을 말했습니까? 인데요. 여기서는 say에 중점을 둔 문장이고요. 두 번째 문장, What did he say she wanted? 그는 그 여자가 무엇을 원한다고 말했습니까? 인데요. 여기에서는 what에 중점을 둔 문장입니다. 여덟 번째, Do you think와 whom does she live with? 그녀는 누구와 삽니까? 한 문장으로 하면 think 동사가 있으니 의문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Whom do you think she lived with? 당신은 그 여자가 누구와 함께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아홉 번째, Do you think와 whom is he looking for? 그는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한 문장으로 하면 의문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Whom do you think he is looking for? 당신은 그가 누구를 찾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제 부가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He is happy, isn't he? 그는 행복하지요. 그렇죠? 여기에서 isn't he가 부가 의문문입니다. 부가 의문문은 말하는 사람 편에서 대개는 알고 있으면서도 확인을 얻기 위해서, 즉 다짐을 위해서 묻는 것입니다. 앞에서 쓴 동사, 여기서는 is인데요. 이 is를 받아 쓰는 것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앞문장이 긍정으로 되어 있으면 뒤에는 부정으로 말합니다. 앞문장이 부정으로 되어 있으면 뒷문장은 긍정이 됩니다. 예문을 볼게요. John was a kind boy, wasn't he? 존은 친절한 소년입니다. 그렇죠? 앞의 비동사가 긍정이니 뒤 부가 의문문의 문장은 부정으로 되어야겠죠. 그래서 wasn't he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부정문으로 시작하는 John wasn't a kind boy. Was he? 존은 친절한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앞이 부정이니 뒤는 긍정으로 들어왔습니다. 12번째, You went there, didn't you? 당신은 거기 갔었지요? 그렇죠? 비동사와 have 동사 외의 동사는 부가의문문을 할 때 do 동사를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you went there, went가 go의 과거이니 긍정인 상태이니까 부가의문문은 과거 상태로 부정으로 들어갑니다. do의 과거는 did, 그러니까 부정으로 didn't you? 이게 부가의문문으로 들어가죠. 참고로 you will go there 할 때 부가의문문은 어떤 게 될까요? You will go there, won't you? 가 됩니다. 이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입니다. 13번째, You didn't go there, did you? 자, 당신은 거기 안 갔지요? 그렇죠? 여기서 didn't이라는 부정의 부가의문문이니 did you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